네, 이천이십삼 학년도 수능 십오 번 문제였고요. 자, 꽤 많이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어렵다는 게 좀 최대한 수월수월하게 이렇게 좀 풀려고 해도 아무래도 따질 게 정말 많았다는 거예요. 자, 모든 항이 자연수이고, 자, 이건 아예 모든 항이 자연수라고 줬네. 그쵸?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수열 an, 그러니까 한두 개가 나오는 게 아니고, 자, 에이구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large M, 그 다음에 small m 이렇게 했을 때 두 개 더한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럼 이건 어쩔 수 없이 약간 추적을 좀 해봐야 되거든. 자, 그러니까 에이칠이 일단은 사십인데, 자, 문제에서는 an 플러스 일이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 an 플러스 일이 삼의 배수인 경우. 지금 특이한 거는 보통은 앞에 항과 뒤에 항만 가지고 나오지만 얘는 앞에 앞에 항과 앞에 항과 자기 이렇게 해서 연속된 세 개의 항과의 관계를 찾거나 아니면 앞에 항과 자기, 그래서 이 두 항, 이 연이어진 두 항과의 관계를 찾거나 둘 중에 하나로 접근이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납득이 되죠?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여기서 에이칠이라고 하는 건 현재 사십이지. 그러면 여기서 에이팔로 가려면 사십은 삼의 배수가 아니겠지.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뭐냐면, 자, 이런 문제를 좀 이제 많이 풀어봤으면 요 얘기에 이제 금방 이제 동의를 할 텐데, 많이 안 풀어봤으면 이런 생각할 수 있거든요. 자, 일단은 요거부터 삼의 배수인 경우는 삼으로 나눠주니까 당연히 자연수가 나오겠고, 삼의 배수가 아닌 경우는 두 개를 더해주는데, 잘 들어보세요. 앞에 거 두 개를 더해주니까 삼의 배수 아닌 두 개를 더하면 무조건 삼의 배수일까? 그거는 아니에요.
아니.
왜 그런지 이해되시죠?
네.
예를 들어서 일, 삼의 배수가 아니지. 사도 삼의 배수가 아니야. 두 개 더하면 오니까 얘도 삼의 배수가 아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거 했을 때 이거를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좀 원리를 따져봐야 될 건데, 우리가 자연수의 체계에서는 삼의 배수와 삼의 배수가 아닌 숫자를 구분할 때 체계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삼의 배수인 숫자는 삼의 배수로 표현을 하고 삼의 배수가 아닌 숫자들은 나머지 일일 때 이일 때 둘 중에 하나가 된다는 거야.
네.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삼의 배수에서 나머지 일인 숫자는 플러스 일 이렇게 하던지 아니면 플러스 이 하던지 해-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이전에도 말했던 것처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하게 되면은 그냥 일이나 그냥 이는 나타낼 수가 없기 때문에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삼 케이 마이너스 이로 표현을 하게 되면 이 친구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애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인 애들이 된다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납득이 되십니까? 자, 그럼 우리가 요 정보를 가지고 조금만 더 해보자. 자, 그러면 삼 케이라든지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든지 삼 케이 마이너스 이라든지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누고 나서 생각을 해보자고. 자, 그러면 에이칠은 지금 삼 케이 뭐예요?
삼 케이.
마이너스 이인 친구예요. 그쵸? 이 친구는 나머지가 일 남기 때문에 삼으로 나눴을 때 삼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거지.
음.
이해되세요? 자, 그러면 요거는 지금 삼 케이 마이너스 이니까 결국에는 에이 팔을 구하려면 에이 육이랑 뭐 해야 돼? 더해서 에이 팔을 만드는 거야.
네.
괜찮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에이 육을 추론을 해야겠지? 자, 그럼 에이 육을 추론을 해야 되는데 어차피 앞에서 오는 친구가 지금 여기 조건을 봤더니 삼의 배수냐 삼의 배수가 아니냐가 중요한 거잖아. 그럼 당연히 뭐부터 생각해야겠어? 삼의 배수인 것부터.
아,
그게 생각하기가 쉬우니까요. 그러면 만약에 요 에이 육이 삼의 배수인 경우라고 하는 것은 에이 육에다가 삼분의 일 곱한 게 에이 칠이 된 거니까 지금 앞에는 얼마가 왔겠어요?
네.
백이십이 왔겠고.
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 친구는 삼의 배수가 아니니까 에이 팔은 여기서 백육십이 형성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이해가 될까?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백이십에서 오는 경우가 있고, 자, 그러면 백육십 같은 경우에도 삼의 배수예요? 아니에요? 삼의 배수가 아니죠. 자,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에이 구라고 하는 친구는 역시 요 앞에 두 개를 더해야 되니까 여기서 나올 수 있는 숫자는 이백이라고 할 수 있겠네. 이거보다 더 큰 애가 물론 나올 수도 있겠지만 여기 보기를 보니까 대충 얼, 얼추 맞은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삼의 배수인 거는 여기서 해결이 됐어요. 그치? 자, 그러면 선생님 더 앞으로 안 가도 되나요? 더 앞으로 안 가도 상관없겠죠. 왜요? 이미 에이 구까지 잘 나왔으니까. 괜찮습니까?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에이 육이 될 수 있는 다른 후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에이 육이 될 수 있는 다른 후보는 결국에는 삼의 배수가 아닌 애들이겠죠. 그러면 삼의 배수 했을 때 나머지가 얼마인 애? 이인 애라든지 삼의 배수 했을 때 나머지가 일인 친구라든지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이 에이 육이라고 하는 친구를 삼의 배수에 빼기 이, 그러니까 즉 나머지가 얼마인 일인 이런 친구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는 이제 에이 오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왜? 에이 육만 가지고 에이 칠을 결정하는 게 아니게 되기 때문이에요. 여기까지는 납득이 되지. 자, 그러면 잘 생각해 봐봐. 얘가 나머지가 일인 친구고 이렇게 돼 있으면 당연히 에이 오랑 에이 육이랑 더해서 에이 칠을 만들었겠지. 그럼 여기서 에이 오는 뭐가 되겠어요? 물음표 더하기 삼 케이 빼기 이를 한 것이 사십이 되니까 이 물음표는 이 넘어가면은 사십이가 되겠고 삼 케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얼마? 삼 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마침 삼으로 묶이니까 삼으로 한번 묶어볼게. 자, 삼으로 묶으면 십 얼마? 사 빼기 케이가 되니까 여기서 에이 오, 에이 오는 삼의 십사 빼기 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요거랑 요거 더해서 사십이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됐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잘 생각해야 될 건 선생님이 왜 삼으로 묶었을까? 이 친구는 삼의 배수라는 거예요. 납득이 되십니까? 자, 그러면 삼의 배수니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겠어? 이거를 삼분의 일 배에서 얘 만들어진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 자, 그럼 삼분의 일 배 하면 어떻게 됩니까? 십사 마이너스 케이가 되고 그것이 에이 육인 삼 케이 마이너스 이랑 똑같다는 거야. 자, 그럼 넘어가게 되면 사 케이 자체가 얼마가 되니까 십육이 되니까 케이는 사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첫 번째 생각한 요 삼 케이 빼기 이, 즉 나머지가 일인 케이스의 주인공은 삼, 사, 십이에서 이 빼니까 여기가 얼마가 되고 십이 되고 그 다음에 케이가 사니까 여기선 얼마가 된다? 삼십이 된다는 것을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사십이니까 이때의 에이 팔은 얼마 나오겠어?
오십.
그쵸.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서는 오십이 나오겠지. 근데 오십도 삼의 배수야 아니야? 삼의 배수 아니니까 사십이랑 오십 더해서 여기서는 구십이 나올 테니까 얘는 어정쩡한 수니까 아마 탈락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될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그 다음 뭐 따지면 되겠어?
그 삼의 배수가
삼 케이 마이너스 일 가지고 따지면 되겠지.
음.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어. 자, 그럼 이제 이거 가지고 따지게 되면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은 지금 나머지가 얼마인 숫자야? 나머지가 이인 숫자가 되겠죠. 괜찮습니까? 자, 그럼 지금 여기가 지금 사십이니까 역시 똑같이 할 수 있겠지. 삼 케이 빼기 일을 사십에서 빼주면 그것이 바로 에이 오가 된다는 거 이해되세요?
네.
자, 그러면 삼십구 빼기 삼 케이네. 대박이죠. 그럼 또 삼으로 묶이네. 삼으로 묶이면 삼십구니까 십삼 빼기 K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이해돼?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이게 삼의 배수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해주면 삼으로 나눠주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삼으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겠어? 십삼 빼기 K가 삼 케이 빼기 일이랑 똑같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사 케이 자체가 십사가 되겠죠. 맞습니까?
네.
그런데 사 케이가 십사가 되면 문제가 생기네? 무슨 문제가 생겨요?
자연수가.
어, 잠깐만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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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지금 여기서 선생님이 계산 하나 틀렸네. 지금 여기서 사십에서 뺄 때 잘못 뺐나 봐. 지금 삼 케이 빼기 일이었지? 빼기 삼 케이 빼기 일이니까 사십일이네요. 쏘리. 자, 여기 삼 케이. 어쩐지. 원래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더라고. 그러면 지금 여기서 사십일 빼기 삼 케이가 된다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럼 잘 봐봐. 사십일 빼기 삼 케이가 되는데, 자, 여기서도 약간 센스가 필요한데 이거는 삼의 배수지. 사십일은 삼의 배수가 아니죠. 그러면 삼의 배수가 아닌 거에서 삼의 배수를 빼면 삼의 배수일까 아닐까?
당연히 삼의 배수가 아닙니다. 왜요?
왜냐하면
음, 왜냐면
뭐 예를 들면
어, 삼의 배수가 아닌 숫자라는 건 삼 곱하기 뭐 플러스 어떤 게 남아있다는 건데 여기서 삼 곱하기 어떤 친구를 빼줘봤자 이건 삼으로 묶이지만 얘는 안 묶이니까 당연히 그런 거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럼 이거를 뭐 삼분의 일 배에서 얘가 된다 이렇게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에이오에서 멈출 수가 없고 어디까지 가야 돼? 하나 더 앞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곤란합니까? 곤란하죠. 자, 그런데 대신 사십일 빼기 삼 케이에서 얘는 자연수여야 되니까 사십일 빼기 삼 케이 자체가 영보다 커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음. 그 다음에 요 앞에 한번 봅시다. 요 앞에 에이사가 나오, 나올 거고 우리는 에이사에다가 뭐 하면 되겠어? 사십일 빼기 삼 케이를 더하면 되겠지? 그것이 에이육인 삼 케이 빼기 일이 될 거야. 이해되세요? 자, 그럼 에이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육 케이에다가 마이너스 사십이니까 드디어 찾았네요. 얘는 삼으로 묶인다는 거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삼으로 묶어보자. 자, 그러면 삼으로 묶으면 어떻게 되겠어? 이 케이 마이너스 얼마?
이십.
예? 삼으로 나누니까 삼, 일은 삼, 삼, 사, 십이니까 십사가 되는 거죠. 자, 도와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이거를 삼분의 일 배하는 게 저거다. 그러면 이 케이 빼기 십사가 사십일 빼기 삼 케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 괜찮아요? 자, 넘어가게 되면 오십오가 되겠고 넘어오게 되면 오 케이가 되니까 자, 여기서 케이는 얼마? 십일이 된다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십일 돼서 이제 요 숫자까지 다 밝혀졌으니까 이제 다른 가능성은 일단 남겨두고, 자, 일단 여기가 십일 됐을 때 얘 자연수 맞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십일 넣었을 때도 얘도 영보다 큰 거 맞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조건에 부합한다라고 해서 k는 십일을 우리가 여기다 넣게 되면 위에다 넣게 되면 이십이 빼기 십사니까 얼마예요?
그러면
이십이에서 십사 빼면 팔. 그러면 얘는 이십사가 되겠네. 이해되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십일 넣게 되면 사십일에서 삼십삼 빼면요? 팔 되겠죠? 그러니까 삼분의 일 배 해준 게 딱 보이지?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십일 넣게 되면 삼십삼에서 얼마 빼니까? 일 빼니까 삼십이 된다는 거 이해돼? 그러면 요거 두 개 더해서 이렇게 된다는 것도 납득이 되겠네요. 되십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삼십이랑 사십이랑 더하면 되겠지. 그러면 요렇게 더해서 다시 요렇게 내려올 텐데 얼마로 나오겠어? 칠십이로. 근데 이 칠십이는 삼의 배수가 맞으니까 다시 삼분의 일 곱해주면 삼, 이, 육, 삼, 사, 십이에서 드디어 에이 구의 최소값이 나왔다는 거예요. 자, 따라서 우리는 이 친구와 그 다음에 요 친구의 합을 구해야 되니까 이백 더하기 이십사, 즉 이백이십사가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어려웠어요. 자, 이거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그냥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막 푼 것 같아도 사실 따질 게 굉장히 많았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지금 여기서 에이 칠에서 출발해서 앞에 삼의 배수일 때, 그러면 삼의 배수가 아닐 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랑 그러면 더해서 얘한테 왔으니까 이거의 조건 따지고 요거의 조건 따지고, 근데 얘는 다행히도 요거 자체가 삼의 배수여서 요거의 삼분의 일한 게 얘랑 똑같아서 금방 구할 수 있었으나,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얘가 삼의 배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가야 된다는 것이 계산을 좀 우리가 약간 진땀나게 만들었을 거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진땀나게 나온 상황 자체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으니까, 요거에 다시 삼분의 일을 곱해서 요거와 관계식을 구할 수 있으니까 K가 십일이라는 결과까지도 나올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막 엄청나게 많은 케이스가 나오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좀 꼼꼼하게 따져야 된다는 점에서 되게 어려웠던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되셨죠?